풍수심리테스트 3편. 현관에 놓고 싶은 식물은? A. 선인장, B. 화분 대나무, C. 몬스테라, D. 다육이. 당신의 숨겨진 성격과 풍수 기운을 알려드릴게요. A를 고른 당신, 혼자서도 잘 버티는 강한 사람. 마음속엔 따뜻한 온기가 숨어 있어요. 선인장은 외부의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보호자의 기운을 지녔어요. B를 고른 당신, 조용한 열정의 소유자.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을 전파하는 사람이에요. 대나무는 행운과 번창을 상징해요. 당신은 주변의 긍정 에너지를 퍼뜨리는 존재랍니다. C를 고른 당신, 자유롭고 예술적인 감성의 소유자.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이 가득하죠. 몬스테라는 창의력과 확장을 뜻해요. 당신은 늘 새로운 기운을 끌어들이는 사람이에요. D를 고른 당신, 세심하고 귀여운 매력의 소유자. 작은 일에도 기쁨을 느끼는 따뜻한 사람이에요. 다육이는 안정된 재물운을 상징해요. 당신은 작지만 든든한 행복을 지켜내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어떤 식물을 고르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